일단은 스팟부터 찍을게. 여기 스텔스 위치만 좀 파악을 먼저. 오.
제일 우리가 빠르다.
수압 결제합니다.
A만 먹으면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스텔스 높아요, 고도. 엄청 높아요.
높아요?
우리보다 높아요.
확인. 뒤에 있는 거지?
네, 뒤쪽 빼고.
좀 더 앞으로 가요. 여기서요. 나 있는 쪽.
A 나왔다, A 나왔다, A 나왔다.
A, A, A,
A 타요!
아,
A 먹혔어요.
제블린 거리가 안 돼요.
A
알파 고속정 한 대.
뭐야?
A 나왔어요.
공격기 와요, 공격기.
서브 날릴게요.
델타 들어왔어요, 델타 들어왔어요.
아, 죽었어요.
델타 들어왔어요.
A 우리 거 아니죠?
A lock on 할게요, lock on.
A 터졌으나?
서브 다운.
그 고속정 보고 공격기 빼고 좀 해달라고.
A
A 다운. 델타 다수, 델타 셋, 넷.
A 터졌어요?
스텔스 50, 스텔스 50.
A 터졌다. A 터졌대요.
델타 너무 많아.
네.
펴야 될 거야, 아마.
다 찍어놨으니까. 방금 전에 너무 들이댔어.
고속정. 아, 에바스님 그거 이제 그 가이드 달고 오시면 되잖아요.
델타에 많아요.
지금 알파 고속정이랑 A 둘 다 먹을 것 같은데.
델타 좀 많아요.
오케이, 오케이.
건물 안에 많아, 건물 안에.
그래도 제공만 잡을게요,
에코로 적 리포트.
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라곤 들어가.
우리 고속정이 세니까.
그쵸?
에코 스폰 좀 해주세요.
고속정 확보했어요. 공격기 들어와야지. 수빈 대공 계속 봐주세요, 지금. 여기 스트레스 떨어져가지고.
적 마법 위치 에코.
브라보 쪽에 게임이 없으니까.
나왔다.
A,
A 먹었어요.
와, 몇 킬이야, 이게?
적 수압 날라갑니다.
A 탔어요.
커드라. 와, 씨.
에코 정일 뺏겼어요.
고속정 한 대 알파로 이동 중.
스텔스 나왔어요.
공격기 다운, 공격기 다운.
공기 다운이래. 같이 스텔스 좀 잡읍시다.
잠깐만, 저 견제 들어와야지.
고속정 한 대, 나머지도 제.
누구한테?
고속정 알파가요. 포포.
델타 다수예요.
스텔스 스팟 찍어놨어요. 바로 들어가죠, 저거.
고속정 한 대 브라보 이동 중.
그냥 작업해요, 작업.
네.
밑에 작업해요. 내가 스텔스 보고 있을게.
도망간다, 저거.
못 들어온다.
빠지고 있어요. 계속 수동 날리고 있어요. 계속.
스텔스 jammer 아웃.
스텔스
고속정 한 대 알파로 도착합니다.
스텔스 좀 도와줘요.
정일 뺏겼어요.
스텔스 기동타. 기동타.
에코에 beacon 박아놨어요.
정행 라곤.
저기
도와줘. 아씨. 아, 나 바보지 됐어. 터졌어요.
네.
전일 다운.
아, 바보지 됐어, 바보지.
폭도 나 그냥 간다.
델타 후방 조심하세요. 후방에 둘.
브라보로 셋 접근 중. 브라보 한 명 들어왔어요. 브라보 셋.
스텔스 너무 난리다.
저 공격 진행.
스텔스 jammer 아웃.
네.
공격기 찍는다.
조심해요, 조심해요.
고속정 한 대 알파로 이동 중.
공격기 jammer 아웃.
예. 못 들어가요. 저기까지는 못 들어가고 같이 지금 제공을 같이 도와줘야 돼요.
지금 지금 대공 견제 엄청 가요 지금.
그 브라보 델타 많아요. 그냥 찰리 가세요. 백도 가세요.
고속정 두 대 알파로 이동 중.
고속정 힘을 발휘를 못하니까 너무 가지 마요. 뭐 빠진 거 이야기해 주세요.
공격 jammer.
적배 한 명 수영 중.
공격기 flare 받았어요.
같이 붙어요. 지상 말고 제공충 잡아요, 같이.
정일 한 대 다운.
공격기 온다.
브라보에 개미 하나 있어요. 스팟
공격기 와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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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공격기 장타
알파 고속정 금방
저 공격기 볼게요.
네.
공격기
flare.
알파 고속정 라곤.
공격기 다운.
스텔스 바로 붙어요.
빼볼게요.
우리 묻었다.
스텔스
같이 다 A도 같이.
스텔스
스텔스 30. 저 뺐다 다시 들어올게요.
빠져요.
도망가.
我看到了敌方飞机。
스텔스 또 30. 제 개피에요 지금. Nice.
잡았어요.
Nice nice. 이제야.
아, 깼는데?
확실히 차이나가 좀
아니 그게 아니고 델타를 먹어.
고점 좀 주세요.
델타 폭격 계속 해줘요.
네.
찰리는 어차피 우리 고속저항이 없으니까 델타를 같이 밀어줘야 돼.
지원 갈게요.
마부 잘라요. 마부 하나 잘랐고.
당경 뒤에 정해 붙었어요.
괜찮아요.
스팅어.
정해.
정해 장타 80.
살려주세요.
정해 다운.
뒤에 정해 붙었어요.
다운.
정열 다운.
델타를 먹어야 돼.
제트스키 하나 알파.
델타 제이단 자꾸 들어갑니다 우리 지금. 델타 쪽.
들어가는데 효과가 별로 없어요. 다 퍼져 있어가지고.
알파로 저거 보트.
막은 것 같아요.
제트스키 다운. 고속정 한 대 찰리로 이동 중.
그래서 안 났어요 아직.
투기 나올 때
제트스키 하나 브라보로 이동 중.
고속정 잡아 고속정. 아, 야 마부 자르니까 다 잡네. 내가 마부 두 개 잘랐거든? 다?
브라보 적보병
근처에 써있던 거. 마부가 커.
저기 마부 3대씩.
브라보 적보병
그러니까 마부를 계속 자르고 있어요 내가.
네. 저 공격기 나왔어요.
공격 나왔어요.
알파
스텔스 나왔어요.
공격기 고고도. 선회 중. 베이스.
그냥 A 앞에 위에만 있어요.
브라보 좀 하세요.
저 제모 받아서 맞을게요.
브라보 알파 둘 다 돌아가요.
브라보 돌아간다.
브라보 저거 넘어가요.
알파 6, 브라보 8.
알파 또 돌아가는데?
지금 잡고.
어야, 저 고속저 저거 도와줘야 돼.
공격기.
공격기도.
Clear.
스텔스 스팟 좀 찍어봐요.
공격기
스텔스 찍혀 있어요. 스팟 찍혀 있어요. 온다 온다 온다. 스텔스 와요.
공격기 다운이래요.
공격기 다운.
오케이.
확인. 스텔스 제마 빠졌어요. 추격할게요.
스텔스 개피. 딜 많이 넣었어요.
빼요 빼요 빼요.
기지까지 갔어.
빼 빼 빼.
스텔스 하단.
하단 돌리려나 해.
델타 쪽으로 다수 델타로 보병 들어갑니다.
스텔스 jammer.
예.
브라보에서
와, 나 딸피다.
브라보 브라보랑 델타 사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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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땄어요, 땄어요.
마법
무력화 확인.
정엘 알파로 이동 중.
뭐야, 이거?
하나씩밖에 안
아브 다운.
저 Stinger 맞았어요.
하나 더 있어요.
브라보.
아브 두 대 다운.
내가 하나 땄거든. 무력화, 정일 무력화.
한 마리.
후진입.
정일.
정일.
수리 좀, 수리 좀. 닦게요, 제가. 파괴, 파괴.
오케이, 오케이.
고수
와, 씨발, 와, 야. 미사일 세 개 날라오는데?
브라보에 대공 다 있어요, 지금.
그리고 알파 고속정 다운됐어요.
네.
알파 고속정 다운됐어요.
됐어요?
그 아군 다 제가 한 명 들어왔어요.
따인다.
잡았어요.
조코 좀 뺏고.
공격기 나왔어요.
이거 확인.
그래서 안 났어요.
공격기 20, 30, 40이에요. 40 들어갔어요, 공격기.
나도 40 들어갔는데?
그거 떨어졌어요.
카푸치노 나왔다.
알파로 고속정.
자르고 갈게요.
네.
같이.
저 고속 좀 보고 있을게요, 잠깐. 잠깐만.
수엘 알파로
델타 돌아가요. 델타 돌아가요.
뺄게요.
수엘 알파로.
수엘 알파로 이동 중.
저 혼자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왔고.
아, 델타 4명 있어요. 못 막을 것 같아요.
확인, 확인.
하다.
A 좀, 스탯 좀 봐줘요, 한번.
와요. 셀 등록 날림.
아, 너무 들어간다.
델타 건물 대
못 노려요, 지금.
후진님.
진짜 못 나가요, 지금.
됐어요.
브라보 다수.
저게 몇 놈이야, 씨.
어?
리포트 한대 찰리로 이동.
한대 맞았어, 나.
저 정화 빠졌어요. 견제 들어갔어요.
찰리 견제 들어갑니다. 찰리에 넷.
알파로 다수 접근.
알파로 보트 와요.
우리 저기 뭐야, 저거?
브라보
찰리 스텔스, 저 스텔스 견제.
붙어.
찰리 6.
같이 도와줘요. 빨리 와요.
들어가고 있어요, 들어가고.
브라보 해안가 둘.
12. 알파 들어갈게요. 제 베이스로 도망간다.
알파로 고속정한대 접근 중.
빼자, 빼자, 빼자.
네, 빼요.
마브 적 그 US 베이스 섬 위에 떠 있어요, 두 개.
못 나와.
따라온 것 같은데? 딱 따라왔다. 아, 아니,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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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스텔스 jammer 아웃.
마브 격추할게요.
오케이, 확인. 뒤로 뺀다.
공격기, 공격, 공격기.
뒤로 빼요. 뒤로 빼삼. 그냥.
뺐어요.
A 우리 거니까.
보스님 옆에 고수 있는데?
저거 마브 말고 사람 죽여야 돼, 사람.
공격기 와요. 뺐다.
브라보 둘.
저 알파가 저 고속 좀 빼고 좀 해줄게요, 잠깐.
찰리로 전 리포트한대.
알파의 고속정한대.
좋아요, 지금. 나한테 온다.
확인.
연못 빠졌어요.
알파 고속정 살아있어요.
아!
뭐야,
뭐야? 아니, 한 번에 죽냐?
박았어, 박았어. 날개치기 당했어.
아니, 받고.
도와줘요.
보는 중.
아니, 안 박았는데?
기종을 긁은 거 아니에요? 그거 중국어라 넓어가지고 잘 죽어요.
아니, 한 번에 왜 이렇게 죽냐고.
공격기 딱 공격 다운이고.
A 밑에 있어. 방금 전에 이거 영상 있으니까 한번 봐봐요. 어떻게 된 건지.
스텔스 기동타.
스텔스 jammer.
확인.
도망치는
안경님 스팅어 앞에 있는 섬에 썼어요.
알파 셋, 안테나 근처에 다섯.
스팅어.
알파 상공에 마브 있어요.
확인, 마브 격추할게요. 알파 상공 마브 격추.
스텔스 온다. 아니, 뺐다.
스텔스 jammer
브라보 다수.
스텔스 jammer 아웃이에요.
알파에서
브라보 쪽 top에
네,
델타로 제트스키 가요.
나왔어요,
에코에서.
확인.
우리가 갈 필요 없고.
제트스키 한 대에 찰리 쪽으로 이동.
에코에서 찰리 쪽으로 제트스키가 하나 가요.
알파 고속정 한 대 접근 중.
델타에서 보병 다수, 보병 다수.
아, 저거만 잡고 빠지자. 벌써. 이거 알파 거야.
공격기 다른 아니 고속정 빼고 줄게요.
네.
찰리 앞으로 정해.
델타 보병 다 컷했어요.
패스 스팟 찍어줘요.
카피.
고속정 무력화, 고속정 무력화.
찰리로 보병 둘 리포트 하나
고속정 고속정 무력화됩니다.
나이스.
고속정 다운.
잼모 빠졌어. 뒤로 뺄게.
저도 빼요.
찰리 하나 더.
브라보 해안가에
찰리 다수.
찰리 정해놨어요.
공격기다.
찰리 정해 저거 빠졌어요.
델타 셋, 델타
공격 보고 있어요.
델타 다수.
공격기 jammer 아웃.
스텔스 봐줘.
델타로
보고 있어요.
공컷.
스텔스 온다. 와요. 스텔스 와요. 찰리 잡았어요.
아이씨. 이게 그게 늦어가지고.
찰리 해안가에
스텔스 50 넘게 들어갔어요. 저 뺄게요.
에코정일 라곤.
뒤지겠네.
<laughs> 뒤질 것 같아.
고속정 브라보 있어요.
아니야, 뺀다, 뺀다, 쟤 뺀다.
A가
어? Nice, nice, nice. 또 나이스.
에코정일 lock on 했어요.
아니 이게 중국제가 늦어요, 선회력이.
쉽네.
그쵸.
아무리 돌려도 안 돼.
아니, 나 근데 선회보다 2대2 할 때는 면적이 크니까 공격기 너무 잘 맞아요, 저거.
브라보 해안가 셋.
됐다. 또 많이 차이 나네.
브라보에 저 beacon 있어요.
파이어스톰 한 판만 이기면 넉넉하게 이기네요.
카고 나 탄약 좀. 감사.
정해 장타 50.
브라보로 제트스키 한 대.
마브 격추. 와, 무슨 나 마브만 20대 잡았어.
라곤이. 제블린 괜히 가져왔다. 아, 있다.
정일 lock on이요, 정일 lock on. 아니, 정일 숨었다.
고속정 브라보 접근 중.
제블린 6대 날라간다.
브라보 포트 lock on이요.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27 kill streak. 와.
파이어스톰 쟤네들.